안녕하세요. 저는 전주에서 시각예술을 하고 있는 이우상이라고 합니다. 전 시각예술 중에 평면회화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. 현재 설치 및 다양한 활동을 좀 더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일단 동문예술거리에서 residency 활동을 먼저 하였고요. 그 외에는 아버지와 같이 예전에 옛날에 이제 인쇄거리라고 활발했었거든요. 예전에는 그때 왔던 기억이 더 많이 남습니다. 저는 이번 출품한 작품은 신작과 구작이 두 종류로 나눠져 있고요. 일단 제 옆에 있는 이게 돈키호테라는 작품인데 제 내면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는 작품이라서 이 작품하고 이 뒤에 있는 이제 신작인데 아직 제목은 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이 작품과 관련된 작품들을 더 8점 작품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대학에서 가르치지 않는 부분 중 하나가 글쓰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글쓰기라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저희가 작업 노트 쓰는 것도 있지만 사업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글을 쓰는 상황들이 생겨서 저는 글쓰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5명의 다양한 작가들과 협업을 해서 굉장히 기쁘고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소통을 해서 더 친밀감 있게 다양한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.